퇴근 후 하루의 피로를 날려버리기 위해 필요한 건?
어.
그렇지, 그렇지.
아, 병따개가 없어도 되네요.
역시나 맨손.
아,
이렇게 병뚜껑을 따기 시작했던 건 약 십 년 전.
날 더워서 일하는 동료분이 맥주를 사가지고 온 거예요.
네.
아니, 오프너를 안 가져왔네? 원래 손톱이 좀 두껍고 하니까. 그래가지고 한번 힘을 팍 주니까 뻥 하면서 따지더라고요.
아, 그렇죠, 그걸.
다들 깜짝 놀래가지고 <laughs> 난리가 났었죠. 처음에는 요걸 대지 않고 이렇게 손, 손만 넣어서 따다가 아. 이 밑에가 지렛대 역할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따기가 더 편해진 거예요.
음.
네.
아니, 그럼 몇 번까지 따보신 거예요, 그러면?
아, 제가 제 술자리에서 재미삼아 따는 거라 재보진 않았는데 그런데 만약 연속으로 딴다면은 한 열대 병은 따지 않을까요?
네. 네. 열대 병?
연속으로 어떻게 따요?
그렇다면 제작진이 차린 술상에 손톱 한번 얹어주시렵니까?
어.
후하게도 준비했다. 무려 열다섯 병.
이렇게 열다섯 병을 한 번에 놓고 계속 따본 적은 없어서 처음이거든요, 저도 솔직히.
어. 아니, 뭐 가능하시겠어요, 그러면?
일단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도전해보겠습니다.
어.
유일무이한 인간 병 따기의 자존심을 걸었다. 과연 성공할 것인가?
시작! 시작!
도전이죠, 이거.
역시나 가차없이!
야,
소리 좋고.
진짜 신기하네요.
빨라요, 그리고.
마지막에 벌써.
다 땄어.
열다섯 병 깔끔하게 클리어. 꽤 많은 맥주병을 순식간에 한 병당 육 점 사 초.
일 분
Unbelievable.
와.
결코 쉽지 않은 게임이었다.
어디 가든 또 따고 또 따고 하니까 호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.
장난 아니죠.
반응이. 제가 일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고 주위 분들한테도 각인시키는, 어떻게 보면 작은 재주지만 제 인생에 있어서는 저를 알리는 큰 보물을 찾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
네.
절대 못 잊어버리죠.
맥주병을 딴다는 것, 많은 과학이 숨어 있습니다. 병 따개 최적의 각도는 삼십삼 도. 병을 따기 위해 가해지는 힘은 이십칠 뉴턴. 하지만 전 그게 필요 없죠. 세 손가락을 병뚜껑에 걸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참 쉽죠?
이제는 마무리를 할 때.
오늘도 고생하셨는데 간단하게 맥주 한잔하고 퇴근하시죠.
주인공의 손만 있으면 no problem.
난리 나죠.
사장님 멋져 멋져.
<laughs>
이런 거 어디서도 못 봐요.
그래, 이거 어디서 돈 내고 봐야 되는 거야.
맞아 맞아. 손가락 병따기를 위하여.
위하여.
세상에 유일무이한 주인공의 재주를 오래 보기 위해선 앞으로 손톱 건강도 좀 생각하셔야겠죠.
너무 많이 짜면 안 되겠어요.
뭐든지 무리하면 안 좋은 거죠. 앞으로는 재미있는 재주가 조금 필요하다. 그럴 때는 이제 한 번씩 하고, 그리고 나머지는 저도 이제 병따기한테 양보해야죠. <laughs>